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가 전 세계에서 현재 최대의 수소 생산국, 그리고 자연스럽게 수소 소비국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규모가. 저 지평선까지 쫙 깔려 있습니다. 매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새로 추가되는 태양광 용량의 절반 이상은 다 중국 지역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런 걸 통해서 생산 자체는 많이 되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중국에서 재생에너지가 많이 생산되는 지역은 주로 서부 지역, 그 다음에 전력을 필요로 하는 지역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동부, 해안 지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부에서 동부까지 이 태양광에서 발전된 전기를 운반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이들이 생산하는 전기 중에서 일정 부분, 자료에 따라서는 한 10%, 많이 보는 쪽은 한 20%까지는 그냥 버려진다. 송전선로가 없기 때문에 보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차라리 비싼 돈을 들여서 송전선로를 애써 건설하는 것보다 이것을 현지에서 수소로 전환한 다음에 수소를 가지고 파이프라인으로 보내는 게 차라리 더 싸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중국 같은 경우 보면 즉 2차 전지까지는 갖고 수소로 넘어가는 단계까지도 다른 국가들보다 더 앞서가겠다라는 야심을 갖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소식을 세트로 묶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걸 제가 어떻게 하냐고요? 아, 조회수 보면 나오죠. <laughs> 최근 몇 달 동안 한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해 주셨던 것들은 이제 그 화이트 수소. 그래서 제가 아, 여러분들 수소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예나 지금이나 이제 항상 꾸준하게 관심을 기울여 주시는 주제 중에 하나는 이제 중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제 중국의 어떤 에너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했는데 그때 못한 이야기 좀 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이 추진하는 녹색 수소와 관련된 사항입니다. 뭐 수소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 이런 정도는 상식적으로 이제 알고 계실 것이고, 그중에 녹색 수소는 이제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물을 분해해서 만드는, 어떻게 보면 화이트 수소가 실용화되기 전까지는 가장 깨끗한 수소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중국이 이러한 그 녹색 수소에서도 세계 최고의 기술과 여러 가지 생산 capa를 늘리기 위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중국이 이제 배터리, 2차 전지에 이제 전념을 하다 보니까 수소에 대해서는 약간 좀 잘 모르고 있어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다 합니다. 근데 스케일이 더 크죠. 그래서 지난 2022년 3월 달에 중국 정부는 수소산업 발전 계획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뭐 계획 발표하는 것 자체는 뭐 어느 나라나 어느 정부나 특히 뭐 우리도 뭐 많이 하고 있으니까 특별한 건 없는데, 당시에 이제 이 발표에 있어서 좀 계획에 힘을 좀 실리게 됐던 것들은 시진핑 주석이 이제 여러 차례 이 관련한 내용들을 언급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풍력, 그 다음에 태양광 이런 거와 더불어서 수소를 포함한 새로운 연료원이 이제 중국한테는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더 많은 수소를 더 깨끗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그리고 지방정부와 협력을 잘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줬던 것이었죠. 사실 뭐 수소 같은 경우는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가지 석유화학 산업이라든지 기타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지만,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가 전 세계에서 현재 최대의 수소 생산국, 그리고 자연스럽게 수소 소비국입니다.
1년에 한 3,300만 톤, 연 3,300만 톤 정도의 수소를 생산하는 나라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생산되는 것들을 보고 있으면 주로 석탄을 사용해서 하는 것들이 많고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천연가스, 그리고 이제 부산물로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실제로 녹색 수소라고 할 수 있는 이 renewable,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분야는 매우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수소에 대해서 아, 그거 꼭 필요해? 그냥 배터리로 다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수소는 배터리가 할 수 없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나 할 수 있죠. 그것은 바로 열입니다. 열. 직접 수소를 산소와 섞어가지고 연소를 시키게 되면 매우 높은 열을 나게 되는데, 이거는 전기로 커버할 수 없는 대량의 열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산업에 있어서 꼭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수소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작게 보면은 열을 생산할 수 있는 탄소 배출 없이 열을 생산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기도 하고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면 뭐 연료 전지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훨씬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나 재생에너지와 더불어서 이제 수소는 항상 짝으로 같이 가고 있는 거죠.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생산되는 족족 다 사용처로 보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들을 저장을 해놓거나 아니면 저장하는 것도 쉽지 않으면 결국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만드는 게 가장 일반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지난 2020년부터 이제 수소연료 전지, 그 다음에 와 관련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추진을 해왔고요. 2025년, 내년이네요. 2025년까지 약 5만 대 정도의 수소연료 자동차를 이제 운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얼마나 되고 있나? 이건 아직 제가 못 알아봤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 주제와 관련돼 있는 그린 수소, 녹색 수소와 관련해서는 2025년까지 중국 전체에서 한 10만에서 20만 톤 정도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만 톤 많다 생각하지만 아까 중국이 1년에 생산하는 게 얼마죠? 3,300만 톤. 그러니까 전체의 약 한 1% 정도를 한번 녹색 수소로 2025년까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 중국이 이런 수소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는 이유는 재생에너지의 특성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전 지구의 태양광과 관련돼 있는 지도입니다. 즉 빨간색이 진해질수록 태양광 발전이 좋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해서 구름 잘 안 끼고 햇빛 쨍쨍한 그런 지역들이 당연히 태양광이 좋은 지역이죠. 왼쪽서부터 한번 볼까요? 왼쪽서부터 보면은 미국 서부 지역, 이쪽 뭐 콜로라도든지 이런 지역 아주 좋습니다. 멕시코도 아주 좋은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남미 지역으로 와도 아주 좋은 지역들이 있고요. 아프리카는 뭐 전체적으로 태양광 뭐 거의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땅에는 석유, 그 다음에 위에는 햇빛이 내려쬐는 중동 지역도 아주 좋은 지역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란, 이 지역까지 좋게 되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 지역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중국 서부 지역, 이 지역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중국 북부 지역, 그리고 몽골을 포함한 이 지역도 상당히 좋은 쪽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불행히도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색깔이 썩 좋지는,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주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지역이고, 호주 어마어마하죠.
이런 것처럼 이제 재생에너지를 잘 생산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중국 중서부 지역에 대량의 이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를 해가지고 지금 대량의 재생에너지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모습 같은 경우가 중국 서부 신장 위구르 이쪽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광 발전소 모습인데요. 어마어마하죠, 규모가. 저 지평선까지 쫙 깔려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이 태양광 발전소를 지금 계속 집어넣고 있으면서 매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새로 추가되는 태양광 용량의 절반 이상은 다 중국 지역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런 걸 통해서 생산 자체는 많이 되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중국에서 재생에너지가 많이 생산되는 지역은 주로 서부 지역, 그 다음에 이것을 필요로 하는, 전력을 필요로 하는 지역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동부, 해안 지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부에서 동부까지 이 태양광에서 발전된 전기를 운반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장거리 송전선을 깔기 위해서 중국은 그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주로 사용하고 있는 AC, 교류 전기죠. 고압 교류로 이제 전환을 해서 보내는 것뿐만 아니고 그 다음에 직류로 HVDC라고 그러죠. 그래서 직류 그 고압 송전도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에서 직류 고압 송전과 관련돼서 제일 좋은 기술력, 그 다음에 제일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중국인 거죠. 그래서 중국은 자기네 어떤 이러한 수요를 통해서 관련된 산업을 육성하고 시장을 더 키워나가면서 그걸 통해서 얻어진 결과를 가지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는 게 중국의 성공 방정식인데, 문제는 중국 같은 나라도 실제로 이 중국 서부에서부터 동부까지 송전선로를 건설하는 것은 많이 힘에 부쳐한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대규모 재생에너지, 특히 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발전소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으나 실제로 이들이 생산하는 전기 중에서 일정 부분, 뭐 자료에 따라서는 한 10%, 많이 보는 쪽은 한 20%까지는 그냥 버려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송전선로가 없기 때문에 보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차라리 비싼 돈을 들여서 송전선로를 애써 건설하는 것보다 이것을 현지에서 수소로 전환한 다음에 수소를 가지고 파이프라인으로 보내는 게 차라리 더 싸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국영기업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제 시노펙이라고 하는, 여러분도 아실 법한 그 시노펙을 동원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녹색 수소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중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고의 녹색 수소를 생산하기 좋은 지역들, 그래서 왼쪽입니다. 내몽골 지역, 그 다음에 보헤이만, 우리 이제 동북 삼성 이쪽하고 가까운 지역, 그 다음에 요 허베이성 요쪽 지역, 주로 이제 수요처와 가까운 지역에서 많이 생산하는 것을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먼 지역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제 보면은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그린 수소 같은 경우에 보면 제일 큰 프로젝트를 차지하고 있는 게 시노펙이 추진하고 있는 이제 구처라고 하는 저 서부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는 그러한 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처 지역에서의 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작년 6월부터 지금 가동을 시작을 해가지고요. 원래 생산 capa는 이제 연간 2만 톤 정도 규모입니다. 아까 이제 연간 20만 톤 정도라고 했으니까 전체 10% 정도를 담당하는 그런 그린 수소 프로젝트인데, 뭐 단일 프로젝트 중에서는 세계에서 제일 큰 그린 프로젝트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이제 오르도스라는 지역에 이제 연간 3만 톤, 요거는 이제 작년서부터 건설을 시작했으니까 아마 올해 또는 내년 정도면 이제 완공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지도에서 보여드렸던 지역 중에서 이제 요 내몽골 지역이 있죠. 요 1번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지역인데요. 요 지역은 이제 북경과 상당히 인접한 그런 지역입니다. 내몽골에 있는 울란차브라는 지역인데, 여기에는 이제 규모를 훨씬 키웁니다. 한 10만 톤 규모로 만들어서 2027년 6월, 아직까지 한 3년 정도 남았죠. 27년 6월까지 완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올란차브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게 매우 중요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수도인 베이징까지 바로 수소관을 연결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공급을 해서 북경 시내에서 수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것들인 거죠. 그러니까 길이로 보면 한 400km 정도 되는 구간을 파이프라인으로 연결을 하고, 그래서 10만 톤을 이제 계속 보내겠다라고 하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연간 한 60만 톤 정도까지 늘리는 이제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같은 경우는 기존의 2000년대 초반서부터 태양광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2차 전지 요 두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지니고 있고 가격을 급속하게 인하시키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를 하고 있죠. 풍력 같은 경우도 지금 전 세계에서 이 블레이드, 날개죠. 풍력 발전기에 들어있는 초대형 블레이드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국가는 사실 중국이 지금 거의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여파를 몰아서 이번에는 수소에서까지 완벽하게 세상을 한번 지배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즉 태양광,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2차전지 세계 1위의 여세를 몰아가지고 이러한 탈탄소, 녹색과 관련돼서 꼭 필요한 그린 수소, 녹색 수소에 대해서도 장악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수전해라고 그러면은 보통 우리는 뭐 전기분해, 그래서 물에다가 그냥 이렇게 담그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그 여러 가지 분해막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별도의 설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 2.4기가와트 정도의 수전해 설비들이 있습니다. 물로 전기를 분해할 수 있는 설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딱 절반, 50%인 1.2기가와트가 현재 중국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많은 전기를 생산하고 그거를 저장하는 그 단계, 즉 2차 전지까지는 갔고 그 넘어 단계, 수소로 넘어가는 단계까지도 이제 다른 국가들보다 더 앞서가겠다라는 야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 구처라고 하는 이 지역은 신장 위구르 자치지역에 위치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매우 황량한 지역에 위치한 이제 그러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현재 연간 2만 톤 정도의 그린 수소를 이제 생산하는 프로젝트를 이제 완공을 해서 수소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모습이 그린 수소 생산 설비입니다. 주변 지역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태양광 패널에서 생산된 전기들이 이 지역으로 들어와서 이 지역 안에 있는 이 플랜트 안에 있는 수전해 시설에서 수소를 생산을 하면 그것들이 저 뒤쪽에 있는 동그란 여기에 이제 저장이 되는 이제 그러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수전해 전해조 용량 같은 경우는 260메가와트인데 260메가와트라고 그러면은 이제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유럽 전체에 현재 설치되어 있는 전해조 스택 용량이 228메가와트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 프로젝트가 유럽 전체에 있는 수전해보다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전해조는 총 이제 52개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해조 하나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분해가 되면서 수소 그리고 산소를 발생시키는 이제 그러한 개념으로 되어 있는데 실험실에서는 잘 작동을 해서 중국 정부 그리고 시노펙에서는 상당히 기대를 했는데 현재까지 전해지는 소식으로 보면은 지난 한 6개월 동안 가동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동률이 한 20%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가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면 이 지역에 생산되는 전기는 당연히 태양광 또는 풍력으로 이제 공급이 돼야 되는데 주로 이제 태양광으로 공급되다 보니까 저녁 때 제대로 전력이 당연히 공급이 안 되는 거죠. 어디다 저장해놨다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한 설비까지 이제 갖춰지지 않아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해가 질 때라든지 밤이라든지 이럴 때는 갑자기 이제 툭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정한 전압이 계속 걸려서 그것들로 분해가 계속 일어나는 걸 전제로 시스템을 구성해 놨는데 이게 이제 전압이 이제 변동이 되다 보니까 저전압 상황에 대해서는 갑자기 가동률이 훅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러한 전압이 낮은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은 이 분리막과 관련한 여러 가지 안정성, 뭐 폭발 이런 등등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이 상당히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국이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 사실 뭐 전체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주 거대한 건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만한 사이즈의 수전해 프로젝트를 실용화 단계로 넘어가는 것은 첫 번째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이 무서운 거는 뭐냐? 중앙정부가 이렇게 깃발을 들고 그 다음에 국영기업들을 동원하게 되면 그 다음에 따라붙는 여기가 사실 진짜죠. 지방정부들이 달라붙습니다. 즉 중앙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에 대해서 우리도 같이 가서 열심히 잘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중앙정부의 눈에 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이제 하고 있는데 현재 중국 전체적으로 보면은 24개 지방정부가 중국 중앙정부의 수소 관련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협조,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그린 수소와 관련돼 있는 여러 지자체들, 주요한 지방정부들에 대해서 일본의 니케이 신문이 얼마 전에 이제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생산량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신장 위구르 자치지역이 연간 한 10만 톤, 아까 이제 Kuqa 프로젝트가 이제 한 2만 톤이라고 그랬으니까 앞으로 더 확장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인접한 감숙성 지역이 한 20만 톤, 그 다음에 사천성, 쓰촨 지역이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대규모로 지금 여러 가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한 50만 톤 정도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베이징, 북경이랑 가까운 내몽골 자치지구 이 지역에서 50만 톤 정도가 지금 목표로 이 지역 정부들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합해보면 한 150만 톤 가까웠고 여기에 표시되지 않은 나머지 지역까지 합하면 한 200만 톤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중앙정부는 2025년까지 20만 톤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 중국 정부는 그거에 지방정부들이 달려들면서 10배를 지금 하라는 거죠. 물론 200만 톤이 다 생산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그중에 절반만 해도 100만 톤인 거죠. 사실 중국이 그동안에 무서운 속도로 성장해왔던 것은 이러한 지방정부의 이제 몰빵 투자, 그리고 중앙정부 정책에 대한 적극적인 협조, 그리고 경쟁, 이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혁신들과 새로운 아이디어, 그 다음에 기업들의 참여, 이런 것들이 복합되면서 나타났는데 그러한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그린 수소에서도 다시 반복하겠다라고 하는 게 중국의 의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중국이 그동안에 이제 잘 해왔죠. 사실 뭐 태양광 같은 경우는 전 세계를 지금 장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차 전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전기차까지도 지금 이제 되고 있는데 그린 수소에서도 잘 할 수 있을까? 저는 상당히 잘할 수 있는, 중국이 하기 힘든 분야도 있는데 이거는 중국 스타일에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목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시장을 조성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 관련되는 R&D, 기술 개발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국영기업까지 나서서 지원을 해주고, 이걸 통해서 실용화, 그리고 대규모 양산을 통한 비용 절감, 이러한 이제 사이클들을 만들어내가는 데 있어서는 중국이 지난 10년 동안 아주 이제 확실한 노하우를 이제 가졌기 때문에 저는 이 그린 수소에 대해서도 중국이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실제로 중국은 이제 단순히 자기들이 기술이 다 되면 그 다음에 해외로 나가겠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이미 지금 해외에서 벌써 그린 수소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은 경우가 이제 이집트에 중국이 설치를 추진하고 있는 그 녹색수소 플랜트입니다. 작년에 이제 이집트 정부와 계약을 했는데 51억 달러를 투자를 해가지고 수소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 그 중에 한 꼭지가 이제 녹색수소와 관련된 사항들인데, 왜 이집트냐? 이집트 같은 경우는 유럽 EU에서 봤을 때 향후 미래에 유럽에서 필요한 수소, 그 중에서도 그린 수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중해만 건너면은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수에즈 운하나 통해 가지고 이렇게 육로로도 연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우회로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일조량 좋고, 그 다음에 사막이라는 넓디 넓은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대량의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지역이 좋다, 이집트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집트 정부가 돈이 없죠. 지금 뭐 IMF를 가느냐 마느냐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빈틈을 중국이 재빠르게 치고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집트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에 그린 수소를 만들어내기만 하면 이거를 유럽에 공급하는 거는 전혀 문제될 게 없고 수요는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장 확보에 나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어떠신가요? 유럽과 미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많은 나라들이 그동안 수소 이야기를 했는데 슬금슬금 쫓아온 중국이 오히려 다시 또 한번 앞질러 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항은 중국의 녹색수소, 그린수소와 관련된 사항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